안녕하세요. 오늘은 활어 백팔 번 호남꽃게 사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남꽃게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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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저희는 사십 년 동안 꽃게를 중매해온 중매 도매집입니다. 그래서 꽃게가 주력 상품이고요. 킹크랩, 대게, 랍스터까지 같이 이제 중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중매인이기 때문에 A급 위주로 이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주력 상품은 냉동 꽃게, 또 날로 무쳐 먹는 빨간 게장 있죠. 그것도 이제 주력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가게입니다. 꽃게는 이제 봄꽃게가 가을 꽃게가 있잖아요. 봄꽃게는 겨울을 지나기 때문에 살이 단단하고 고소한 맛이 이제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봄꽃게는 가격이 좀 세, 세잖아요. 또, 또 가을 꽃게는 여름을 지나오기 때문에 약간 살이 사, 살짝 물러요. 근데 이제 음력으로 구월 십오일 전에는 숙게를 드시는 게 좋고요. 음력 십오일이 지나면은 암꽃게를 드시는 게 좋아요. 수꽃게가 살이 내립니다. 숙게는 이렇게 이게 길쭉하게 돼 있어요. 이제 남자의 그 뭘, 어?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상징한다고 손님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자는 이렇게 보시게 아름다운 이렇게 둥근 모양, 이게 둥글저 배, 배 모양이 이건 이제 이건 암수예요. 아, A급은 이제 키로 단가가 한 사이즈가 지금 현재는 저희 집은 이제 A급만 갖다 놨기 때문에 이거 A급 게입니다.
네, 혹시 그 있어요? A급이랑 C급이 따로. 어.
암게 숙게.
좋은 게를 혹시 고르는 방법 간단하게.
좋은 게는 일단은 살아야 되고요. 들어봐서 무거워야 되고, 여기 보시면 빨가, 빨개요. 암게는 어, 살이 다 차면은 알이 생기게 돼 있어요. 뚜껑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반대로 왼손은 여기를 잡고 다리를 잡고 오른손은 뚜껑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여세요.
따요.
예, 이렇게 열면은 뚜껑이 딱 열립니다. 이렇게 뚜껑에 이게, 이게 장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음.
이게 장이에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은 모래주머니라고 있어요. 모래주머니가 싹 나옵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버리시고요. 여기를 이렇게 따시고 따시고 이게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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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하면 내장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떼시면 돼요. 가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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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시고 이렇게 따시고 간단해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잡아서 싹 뚝 잡아서 싹 뚝 이렇게 따시면 돼요. 그리고 가위로 딱. 네.
꽃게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른 해물이 들어가는데, 네, 뭐 여기서 혹시 추천을 해주실 거?
아, 그렇죠. 네, 들어가면 맛있죠. 이제 주로 이제 해물로 들어가는 건 바지락이 들어가면 참 좋아요. 궁합이. 흰다리 새우예요. 이거를 많이 넣으면은 꽃게 맛이 없어져요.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많이 넣으면 맛있는 게 아니에요. 무 좀 썰어 놓고, 또 이거는 이제 자연산 빨간 거는 자연산 홍새우. 이거는 이제 블랙 타이거. 이제 제일 대중적으로 많이 나가는 새우입니다. 이게 저렴하고 버터구이에도 맛있고 쪄도 맛있고 아무렇게나 먹어도 맛있는 게 이 새우입니다. 가격은 똑같습니다.
아,
예.
아니, 새우가 맛있기는 해도 콜레스테롤이 엄청 많아서 많이 먹기가 좀 꺼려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괜찮은 건가요?
아, 소나 돼지에 있는 콜레스테롤하고는 다릅니다. 새우에 있는 콜레스테롤은 타우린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그 혈관벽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콜레스테롤이기 때문에 드셔도 아무 걱정 없으십니다.
네.
냉동 꽃게는 이렇게 이제 암게가 있고요. 이렇게 숙게가 있습니다. 가을이면은 숙게를 많이 저장을 하죠.
꽃게를
살이 좋으니까. 이제 봄에 가면은 이제 암게를 저장을 많이 합니다. 그때 저장을 해서 파는 겁니다. 꽃게 중매인이기 때문에 꽃게가 저희가 주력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영업집에 엄청 지금 납품이 돼 있고요. 가정에서 드실 때는 이, 삼 킬로그램 정도가 많이 나가요. 이제 크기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대가 좀 달라집니다. 어, A급 같은 경우는 보통 오만 오천 원이고요. 다양하게 사이즈는 있습니다.
냉동꽃게라고 하면은 퀄리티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원래는.
아, 그렇지 않아요. 최상품일 때 살았을 때 급냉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냉장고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육즙도 그대로 살아있고. 킹크랩도 종류가 많아요. 레드가 있고 블루가 있고 브라운이 있고 하나사키가 있어요. 지금은 레드 계절이에요.
오.
예, 살술이 좋잖아요. 그리고 이 레드는 이 껍질이 얇아요.
어. 네.
판매하시는 분들이 A급도 갖다 놓고 B급도 갖다 놓고 여러 가지 물건을 갖다 놓고 비교를 해서 팔아요. A급만 갖다 놓고 현재는 팔고 있어요. 중매인들은 좀 이렇게 인식이 뭐 나쁜 거 팔면 안 되잖아. 주로 A급 상품만 갖다 많이 팔아요. 비교를 할 수가 없는 단점이 또 있죠. 뭐 이런 거 이제 그 이제 개불도 있고요. 지금은 이제 가리비철인데 홍가리비라고 해서 이건 국산이에요. 먹을 철이에요, 이게. 멍게가 있고요. 멍게는 자연산입니다. 예, 이게 동해 멍게예요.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멍게가 뿔이 좀 많을수록 좋은 멍게라고 하더라고요.
쫄깃쫄깃하고. 예, 자연산 멍게예요.
얘도 보-
소라도 이렇게 똑같은 소라인데 얘는 이제 스몰, 얘는 빅 사이즈인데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 큰 걸 사가시고 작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작은 걸 사가시면 되고요.
음.
암소라면 암소라는 여기 입구까지 살이잖아요. 근데 수수라는 입구까지 살이 없어요.
음.
여기, 여기 뒤에만 살이 좀 있어요. 그런 게 좀 싸요.
어.
낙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력이 다 좋잖아요. 스태미나에 좋고. 이거는 이제 중국산도 있고요. 얘는 빅 사이즈, 이건 국산이에요.
아,
이거는 우리나라 여수 겁니다. 펄낙지라고 하는 건 이제 스몰 사이즈. 만 오천 원이에요, 한 마리에.
음.
예. 문어도 있고요. 예.
망으로 싸져 있던데.
얘는 연체동물이잖아요. 조그만 구멍에서 다 들어가 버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싸놔야 돼요. 모든 사람이 먹어도 좋아요. 얘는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특히 산모한테
예, 산모한테 좋죠. 이런 거. 이제 지금 계절 상품이 이제 석화가 나왔어요.
따로 있지 않나요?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요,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유튜브 보고 오시면은요, 서비스가 많거든요.
새우도 있고 소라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석화도 있고 많이 많이 드릴게요. 저희 집 간판에도 호남 꽃게라고 되어 있듯이 꽃게가, 꽃게가 주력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오실 때 뭐 게장도 담아 드시고 날로 무쳐도 드시고 또 뭐 찌개도 하시고 찜도 하시고 아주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가게 오시면은 킹크랩도 있고 대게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꽃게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각종 해물이 있으니까 오시면은 제가 풍성하게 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찾아와서 저랑 만나요. 반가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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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